오늘 오기 전에 그 52사에서 젊은이가 총기 난사를 한 분이 죽었다고 합니다.
네. 네.
김대중 대통령께서 그토록 지키셨던
네.
희생 없는 나라의 안전 안보, 오늘 올 때 부회장님 말씀 소식을 듣고 꼭 선생님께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.
네.
말씀 좀 주시면 제가 꼭 그대로 시청하겠습니다.
네. 축하드려요.
예.
네. 그리고 앞으로 민주당이
예.
아무튼 잘 서로 도와주면서
예.
잘 나가기 바랍니다.
예.
그리고 원내 동무는 국회에서 모든 것을 책임지게 되니까
예.
될 수 있는 대로 서로 화합하고 네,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예. 예.
네.